아침에 밥을 어우, 많이 먹고 왔어요. 자, 그렇다면 밥은 무엇으로 밥을 짓나요? 우리 친구들 쌀로 하지요.
쌀!
우리 친구들 쌀 다 보았지요?
네.
그래요. 자, 그렇다면 할머니가 한 번 더 보여줄게요. 음, 아, 할머니가, 할머니도 아침에 이걸 가지고 밥을 했어요. 이게 쌀이죠?
네.
그치요? 자, 그럼 이 쌀은 어, 어디서 무엇을 벗기면 이렇게 쌀이 되는지 알아요?
벼시요.
벽시. 어, 맞아요. 할머니가 그래서 이번에 벽시도 준비해 갖고 왔어요. 야, 이 벽시를 껍질을 까면은 이렇게 쌀이 되어요. 자, 그치요?
네.
그렇다면 이거는 누가 만, 누가 농사를 지을까요? 이렇게?
농부.
그렇지요. 자, 그래서 오늘 할머니가 부지런한 농부와 게으른 농부 이야기를 시작할 거예요. 자, 다 같이 부지런한 농부와 게으른 농부 이야기 속으로 출발! 자, 다 같이 이야기 속으로 출발! 어, 그래요. 자, 할머니가 먼저 노래할 테니까 아는 친구 혹시 있으면 할머니랑 같이 해도 돼요. 할머니가 먼저 노래해볼게요.
조선시대 때
성종 임금님 때에 정말 있었던 일이에요. 어느 마을에 부지런한 농부와 가난한 농부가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해인가 가뭄이 계속되었어요. 그해 겨울부터 빗방울이 한 방울도 떨어지지를 않았어요. 봄이 되면은 논밭을 갈아야 하는데 봄이 되어도 비 소식은 전혀 없었어요. 오늘은 할머니가 여기까지 이야기하고 어, 할머니하고 노, 저기 이야기 들었으니까 우리 친구들 노래 한번 할머니랑 같이 해봐요.
씨를 뿌렸어요.
어.
그리고 부지런한 농부는 게으른 농부에게 씨를 뿌리라고 얘기했죠. 둥빈둥 비만 오기를 기다렸어요. 그런데 드디어 기다리던 비가 내렸어요.